자, 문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가주어 it 부분입니다. 어, 가주어는 많이 들어봤죠. 가주어, 진주어. 여기 영어에서 문장 구조가 어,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가 기본적이죠. 그래서 주어가 먼저 오고 동사가 나오는 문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it을 쓴다는 거는 문장의 주어가 어떨 때죠? 보통 긴, 길게 되어 있는 형태일 때. 그게 그때는 바로 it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를 쓰고, 만약에 문장이면은 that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의 문장을 쓰고, 만약에 to로 시, 시작을 하는 그런 형태의 문장을 쓰게 될 때는 이제 it 플러스 동사 to 부정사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이제 진주어라고 이제 부르고 있죠. 그래서 문장 형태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영어에서는 무조건 주어가 쓰 있고 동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가짜 주어를 이제 it을 써서 나타냅니다. 그래서 뜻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문장에 보면은 it is a lot of fun. 그것은 아주 많이 재밌어, 이런 표현이 되는데 아주 많이 재밌어 뭐 하는 게 it이라는 게 아직 모르죠. 그게 이제 to 이렇게 해서 throw colorful powder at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이제 colorful powder를 던지는 것은 이렇게 돼요. 어, 아주 즐거워. 그런 형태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이 되죠? 이거는 주어에 해당되는 형태로 오면 이게 명사적 용법이 되죠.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명사적 용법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명사적 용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얘를 빼고 얘를 앞으로 가져왔다 그러면은 어 이거 to throw colorful powder at everyone is a lot of fun 이렇게 이제 문장이 되게 돼요. 그렇게 해서 참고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to 부정사구가 문장에서 주어로 쓰여서 주어가 어떤 경우 길어지는 경우에 어 일반적으로 to 부정사구를 뒤로 보낼 수도 있고, 만약에 that, that절, that절도 이제 뒤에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주어 자리에 뭐를 쓴다고? it을 쓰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주어를 이제 가주어라 부르고 뒤로 보내진 to 부정사구 형태를 이제 진주어라고 불러요. 이 문장은 예, 대체로 다 알고는 있죠. 근데 실제로 써라 그러면은 말 형태나 이런 걸 만들어 써라 그러면은 좀 어려움을 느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it to, 이거는 진주어 가주어 문형이라는 거는 일반 기본적으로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it is amazing, 놀라운, 놀라운 게 있어. 뭐가 to, to see many my favorite singer in person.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직접 본다는 건 아주 놀라운 거야. 그래, in person 하면 직접적으로 이런 말입니다. It is difficult 이런 문장 많아요. 어려워. 뭐가 to shoot an arrow, 화살 쏘는 것은 어려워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해석은 하는 게 어려워, 뭐 하는 게 to 뭐 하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연습을 해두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것도 좀 더 자세, 자세하게 알아봅시다. 자, 우리가 it은 보통 그것이라고 해석하는데 가주어에서는 그냥 해석하지 않고 어, 그냥 빈 형태, 아, 이게 주어, 어, 진주어가 이제 주어 형태로 해석되는구나 라고 어감을 가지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원래 문장은 to bite your nail, 뭐 하는 거? Bite your nail, 손톱을 물어뜯는 건 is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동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Bad habit, 아주 나쁜 버릇이야. 뭐 하는 게, 요 하는 게 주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주어에 해당되는 게 명사적 용법이라고 해요. 요거를 이제 진주어 가주어로 바꾸면은 좀 긴 부분이 있으니까 it is a bad habit. 어, 나쁜 습관이야. 뭐가 to bite your nail. 너 어, 네일을 물어뜯는 것은 나쁜 습관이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문장이 기본적으로 되고, 그래서 의미상 주어라는 의미를 더 등장시킵니다. 이게 여기서는 for 다음에 목적격을 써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어, 예문을 통해서 보면은 it is strange, 이상해. 뭐가 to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는 게 늦는 것은 이상해. 이 학교에 늦는 건 이상한데 누가 학교에 늦는 건 이상한지 그걸 표현을 할 때 그 사람을 표현을 하고 for를 붙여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it is strange, 이상해. 뭐가 for her, 그녀가 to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늦는다는 게 이상해 이런 표현이 되죠.
그러니까 이제 얘가 진주어가 되고 이 진주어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는 이제 her가 되죠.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얘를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은 it is strange that 쓰고 she를 하죠. She is late for school. 이렇게 쓰면은 이상의 뭐가 that 이하 요 부분이 진주어, 가주어 이렇게 해서 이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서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어, 절이 온다 그랬죠. 문장 형태가. 그래서 이제 이 형태대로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춰서 쓴 게 이제 예, 진주어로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형태를 쓸 수도 있고 이제 이런 형태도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진주어, 가주어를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알아둘 게 It was wise of Betty. 현명해, 현명해 뭐가 Betty가 save money for the future. 어, 돈을 절약하는 게 절약한다는 것은 그것이 현명해 이렇게 됐죠. 우리가 여기 의미상 주어로 for를 쓰고 목적격을 쓴다 그랬는데 여기는 of를 썼죠. 이런 of를 쓰는 형태도 있는데 이게 어떨 때 쓰냐 그러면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말들 있죠. 형용사들. kind, 친절하다, nice, clever, foolish, 어리석은, 현명하다 이런 성격을 나타내는 이런 형용사가 쓰이는 경우에 뭐 이렇게 쓰이는 경우에 이거의 의미상 주어는 of를 쓰고 목적격을 써서 나타낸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요거는 나타내니까 여기 맞춰서 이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의미상 주어라는 거는 일단은 그 진주어의 진짜 요거에 대한 진짜 주어에 해당되는 말을 쓸 때 표현하는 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주어 가주어에는 쓰는 용법이 이제 요 for랑 to 요거에 맞춰서 이제 잘 쓰는 그런 형태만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it 이게 진주어인지 가주어인지 그거를 이제 잘 모를 때가 있겠죠. 이제 요거는 좀 많이 언어를 익혀봐야 됩니다. 이 가주어 외에도 쓰는 게 날씨, 뭐 날짜, 시간, 거리 등에 사용되는 주어, 비인칭 주어라. 이거는 이제 영어에서는 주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나타낼 때는 주어를 써서 이제 임신을 나타낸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것이라는 이런 인칭 대명사로도 이제 쓰이는 말이 있고, 요 비인칭 주어로 쓰는 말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it is difficult. 그러면 어려워. 뭐가? To master foreign language. 요거는 진주어 가주어죠. It is summer. 여름이다 이런 말입니다. 뭐가 여름이다 이런 말은 안 쓰죠. 그래서 어려워 뭐 하는 게 요거는 이제 진주어 가주어, 이게 주어가 필요한 부분이고 얘는 it is summer 여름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얘는 어떤 역할도 안 하죠, 주어에. 어디에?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에 지금 여름이야 이런 표현. 그럴 때 이제 it을 붙였습니다. It is not my book. 내 책이 아니야. 뭐가 그것은 내 책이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것이라는 명칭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런 표현들은 문장을 통해서 많이 익혀야지 아 이게 진주어 가주어 형태의 말이구나, 어, 어떤 형태의 말이구나 이, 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문장을 많이 익혀둘 수 있도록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표현을 익혀둬야 될 부분은 우리 이 학년 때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될 문장 형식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문장. 오형식 문장의 구조가 어떻게 되죠? 주어 다음에 뭐죠? 동사오고 무조건 주어 동사가 오죠. 그 다음에 오형식은 목적어가 따라 나옵니다. 목적어. 그 다음에 하나 더 따라 나오는 게 목적격 보어라는 형태로 따라 나옵니다. 목적어를 보호해주는, 보충해주는 말이라고 해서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의 문장이 이제 오형식 문장입니다. 왜 이거를 쓰냐? 지각동사라는 거는 이제 오형식 문장에 쓰이는 요 동사를, 동사 중에 하나를 얘기합니다. 지각동사가 뭐냐? 요거를 하면은 여기 보면은 눈, 귀, 코 같은 우리 감각기관들 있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동사들. 그러니까 see, 보다 이런 말. 또 듣는 거는 hear 이렇게 되고, 요 보는 건데 어, 잘 지켜보는 이런 말은 watch를 쓰죠. 또 냄새는 smell, feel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이런 동사를 쓸 때 우리는 여기 오형식 문장 형태로 어, 쓰는 문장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목적격 보어에 해당되는 이 부분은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를 쓴다 이렇게 돼 있죠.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어, you can hear, 너는 들을 수 있어. 뭐를 뭐를 해당되는 목적어죠. musician, musician을 musician을 들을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musician이 뭐 하는 것을 어, 들을 수 있어. 뮤지션이 뭐 하는 거. Playing beautiful live music. 이렇게 연주하는 것을 들을 수 있어. 이렇게 돼. 목적어가 뭐 하는 걸, playing 하는 거를 들을 수 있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목적어를 보충해 주는 말. 그 뒤에 부분이 이렇게 온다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를 쓰는데 이 처음에 동사를 쓰는 게 동사 원형을 쓰거나 또는 현재 분사 형태를 ing을 써서 나타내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나로 나타낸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You can hear, 너는 들을 수 있어. 뭐를? 어, 뮤지션들이 어, playing 하는 걸 들을 수 있어. 이렇게. 요 밑에 거 한번 볼까요? People, 사람들은 watch, 지켜봅니다. 뭐를? 아티스트, 아티스트를 지켜봅니다. 아티스트들이 뭐 하는 거를 or shaping their work 어, from begin to end, 끝까지 어, 작업 shaping 하는 것을 만들고 있는 shaping은 모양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들 작품의 모양을 만들고 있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얘는 목적어, 얘가 하는 일이니까 목적격 보어, 목적어가 하는 일이죠. 주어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주어가 shaping 하진 않죠. 그러니까 이제 이건 주격 보어가 아니고 목적격에 해당되는 보어에 돼. 또 얘기해 볼까요? Hunter. Hunter는 사냥꾼입니다. 사냥, 사냥꾼은 느꼈습니다. 뭐를? Someone을, 어떤 누군가를 느꼈습니다. Someone이 뭐 하는 거를 following him in the woods. 그를 따라오는 거를 느꼈다는, 숲속에서. 그러니까 얘가 따라오는 거는 누군가 뒤따라오는 거죠. 얘가 뒤따르는 게 아니고. 그런 의미에서 목적격 보어라는 얘기. 그래서 여기서 현재 분사로 다 형태를 썼죠. 자, 여기서 어, 지각동사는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 문장 쌤이 어, 바로 위에 설명을 들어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죠. 목적격 보어는 동사 원형을 쓰는데 보통 목적어의 동작을 동작이 진행 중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을 때 현재 분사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 진행 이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쓸 때 ing을 써서 나타낸다는 거예요.
일단 요 예를 들면은 I saw, 나는 봤어. 누구를? A little girl을 봤어. 그 little girl이 뭐를 하는 거? Cross the street. 어, 길을 건너는 거를 봤어. 이렇게. 이제 나는 봤어. 어떤 little girl을. 어, street를 건너고 있는 것을 어, 봤어. 이렇게 이제 어감이 거의 비슷한데 조금 현재 동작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을 나타낸다고 보면 됩니다. 참고로 쌤이 여기 오형식 문장이 되어 있는 거를 삼형식 문장으로 우리가 바꾸어 쓴다고 하면은 어떤 문장이 되냐? 삼형식 문장은 뭐죠? 주어, 동사, 목적어로 구성이 되죠. 그래서 얘는 여기 보면 I saw, 나는 봤어. 뭐를? That 이하를 봤어. That 뒤에는 뭐를 쓰죠? That 뒤에는 주어, 동사 형태의 문장을 쓴다는 말이죠. 이 전체 문장이 해당되는 게 목적어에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나는 봤어. 뭐를? That 이하 되는 거를 봤어. 이렇게 돼서 목적어가 that 이하 이만큼을 얘기를 합니다. That 이하를 봤는데 that 이하, that 이하, that 뒤에 나오는 게 뭐냐? 그 소녀가 뭐를 길을 건너는 거를 어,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얘 이렇게 쓰면은 얘가 이 목적어에 해당이 됩니다. 목적격 보어 자체가 이 안에 다 어, 포함이 되는 거, 이 자체가 이제 that 이하가 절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전체가 목적어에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삼형식 문장이 되어버립니다. 얘는 that를 안 쓰고 이런 식으로 쓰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해서 동사 원형 쓰고 이렇게 쓰면은 얘는 오형식 문장이 돼요. 그리고 문장 형식을 익히는 게 어떤 식으로 되는지 문장 형식을 익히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요거는 요거 일단은 이해되는 학생들은 요거를 꼭 알아둘 수 있도록 하고 어, 참고로 또 알아둘 필요도 있겠습니다. 지각동사에 쓰인 문장의 의미는 방금 얘기했듯이 이, 이, 이 부분은 익숙하게 자기가 익숙하게 에, 앞에서부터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테디는 느꼈습니다. 뭐를? 어, his heart, 그의 심장을 느꼈습니다. 그의 심장이 beat, beat very fast, 매우 빨리 뛰고 있는 것을 느꼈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느꼈는데 그의 심장을 느꼈는데 그 심장이 어떻다 이렇게 된다는 걸 느꼈다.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연습하는 그런 해석하는 연습을 하는 게 좋, 어, 영어 해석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셀리는 들었습니다. 뭐를? 그녀의 강아지가 뭐 어떤 걸 하는 걸 들었습니다. Barking, 짖는 거를. Last night, 저녁에, 어제 저녁에.
그렇게 이제 해석해서 어감은 머릿속으로 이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역동사라는 게 나오죠. 사역동사도 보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해서 오형식 문장이 됩니다. 사역동사는 시키는 걸, 누가 뭐뭐 하게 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 동사에는 make, have, let 세 가지를 씁니다. 이때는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씁니다. 예문을 보면은 my mom made me, 나를 만들었는데 뭐 하도록, come home, 집에 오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되죠. 집에 오도록 어, 시켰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요거는 해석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어떤 형태에 쓰는지는 기본적으로 봐서 아, 이게 오형식 문장에 쓰이는 형식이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오형식 관련되는 문장이기 때문에 문장 연습을 꼭 많이 해서 이 목적격 보어가 어떤 식으로 오는지 한눈에 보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개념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